어? 이거 혹시 나왔니? 오! 오씨, 바로 해야지. 다음 중 주로 즐기는 PC 또는 콘솔 게임 장르는 최대 5개 가능. 코로, 포나, 에이펙스 레전드. 아, 여기 있고요. 예. Open world, open world 하죠. 턴제 RPG, no, AOS. 오케이. 샌드박스. 시뮬레이션 게임. 이렇게 했다. 기타. <laughs> 메이플 스토리 쓰자고? 어허! 아니야. 다음 중 주로 즐기는 모바일 장르는 캔디 크러쉬 사가, 연애 육성 시뮬레이션. 지금 나 뭐하지? 아무것도 안 하는데? 다음 중 플레이해본 적이 있는 게임은 블루 아카이브, 붕괴, 우마무스메, 타오판, 파임 안 해봤고, 붕스, 니케, 명일방주. 한 달 내로 플레이한 게임이요? 다음 중 플레이해본 적이 있는 게임은 파판 14 해봤고요. 14가 그거 멀티 맞지? 멀티 있는 거. 마크, 로블록스, <laughs> 배그 모바일, 코로, 에펙, 쿠키런도 안 해본 게 맞겠다. 너무 옛날에 해서. 이거 해봤고, 데스티니2 많이 했고요. 롤 한 달 내요? 발로란트, 에펙, 롤. 아니 이거 또 그러네 얘네? 지금도 애니메이션을 자주 시청하는 거 아니고 리뷰를 좀 많이 봄. 어허. 아, 좆됐다 그냥. 이거 뭐냐 이거? 야, 블루록 그거 축구하는 애니 맞지 이거? 봤던 거 같은데? <laughs> 체인소맨 안 봄. 야, 은근 이거 이름 있는 것들 안 봤다? 뭐냐? 애니메이션 관련 통인 작품 자주 봄. 아, 뭐야. 최근 6개월 내 애니메이션 굿즈를 구매한 적 있음. <laughs> 아니 이거 뭐야. 버추얼 스트리머의 방송을 자주 시청하거나 팔로우함. 뭔 상관이야 씨. 아닌데. 처음 원신을 플레이하게 만든 요소는 일단 그래픽에 한번 반했어. 그게 끝이야 그냥. 모르겠고요. 그냥 그래픽 보고 했어요 진짜로. 원신을 플레이할 때 가장 재미있다고 느낀 부분은 캐릭터 수집, 그리고 나선 비경, 육성, 전투. 아니 다임 콘텐츠가 어디? 아니 빼라 이거 콘텐츠. 현재 원신의 장기적인 주요 플레이 목표는 캐릭터 및 무기 획득. <laughs> 캐릭터 호감도 향상은 뭘까? 캐릭터 호감도 향상. 장기적인 주요 플레이 목표로 이런 걸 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인, 무제한 콘텐츠 하나 추가 종료. 아, 이미 우리 그 뭐야 카드게임 있는데? 이러고 안 할 것 같은데. 아, 저렇게 적으면 안 되는데. 아씨.
만들어줄까?
뭐야 이거. 잠수 안 되냐? 아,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어림도 안 없지.
재주 좀 부려볼까?
어? 이거 강공 이렇게 잠깐만. 뭐야, 리. <laughs> 아니, 이거 뜨거운 물에 앞에서 그렇게 들어가야 되니? 네 개인가 찾아야 된다고? 말을? 어? 이 지켜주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아니잖아. 신기한 물씨야. 아, 물원소를 부여한다고? 이렇게?
No.
어?
죄송해.
어? 이거 비례됨이죠. 체력 비례됨.
마술이 실패했어.
세 개죠, 이거? 세 개 같은데? 됐다. 이러면 닐루처럼 막 펴지는 거 아니야? 아까 어떻게 했지? 아, 내 몸에 물을 부착해야 돼? 아, 뜨거워! 오, 빨빨빨빨. 오.
마술 주머니에 넣어둘까나?
날 어디로 보내는 거지? 날 바다 한가운데로 던지려고 하는 거야, 이거? 뭐야? 어? 저건 뭐야? 오! 오? 갑자기? 나, 뭐야, 이거. 난감하네. 뭐, 나 바다 쓰레기라는 거야? 아, 온천 시키러 가는 기믹이에요. 아, 여긴가? 아, 잠만! 잡을 게 없는데, 이거? 트페. 이 트페 겁나 세. 뭐야, 이거? 아니, 뭐해! 오케이.
써.
이렇게 물을 들어가주면, 나 아픈데? 아, 빨리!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기다려야지 되는구나. <laughs> 어머머. 와, 씨, 야, 샘물이 얼마나 빠르게 솟구치면은 그냥. 아, 저번에 그분이 잡던 게 이거였구나. 일로와. 또 안 당해! 아, 이렇게. 짜식아. 어? 아, 나 아직 준비 안 돼. 아. 실드 한번 키고 입고. 아, 아까 안 꼈던 건가? 뭐예요? 아, 가까이에서 해야 돼? 어?
아! <clears throat> 오케이. 겉. 채찍. 어? 짜식아. 아, 오케이, 오케이. 개멋있게 생겼네? 뭐야? 에? 어떤 새끼가 쏜 거야, 이거? 피해봐. 아! 오케이, 해보자 이거지? 수영 개잘하는 아라이탐으로 가.
오래 걸리진 않겠지?
오케이, 가자. 자, 요거는 이제 위쪽으로 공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피해주시. 아, 양각이야, 양각! 자, 이쪽 쌌죠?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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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위로 가줍니다. 오! 오! 자, 오케이. 자, 여기서 요쪽 돌로에서 위쪽으로 좀 돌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야 저기 워프가 있거든요? 준대 빠르게. 자, 피했고요. 자, 여기서 위쪽으로 한 번 더. 오! 이렇게 하나 더 피해주시고 한 발을 쏘게 만든 다음에 지금 뛰어요. 여러분 쿨 타임 있거든요, 아직? 아유! 어, 뒤에도 맞아. 양각. 오케이, 여기 잠깐, 잠깐 있어 주시고요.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이거는 위로 가서 제 안전구역을 확보해줍니다. 야, 한 번에 뛰어도 되나? 더 위로, 더 위로. 오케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 대충 말은 안 돼요. 저 뒤로 가줍니다. 여기. 아, 가서 찍어. 겉. 우! 오케이. 이렇게 쭉쭉 가주면서 여기서 한번 피해주시고. 어! 아, 리스폰 킬 이 새끼 뭐야? 어? 오, nice, nice, nice. 아니, 스폰 킬, 씨. 매너 좀요, 니마. 이 새끼 밴해야 돼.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씨. 야, 이거 한번 지금. 아, 이거 유도되는. 오, 나이스! 뭐야? 지금 달려! <laughs> 그러니까 타이밍 맞춰 대시하면 피해지는 것 같은데? 난 여기를 들어가고야 말겠다. 아, 이거 조준할 것 같아, 이거. 여기 살짝. 지금이야. 아, 못 들어가네? 정면 승부. 와, 뭐냐? <laughs> 아, 이렇게 하면 되네. 딱 보셈. 날라올 때 대시 두 번. 뭐.
해초마을이야. 이제야 도착했어.